자, 오늘은요, 엄청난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알트의 강자 비트토렌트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최근 추이 보면 정말 심상치 않죠. 자, 올라갔다가 최근 추이 보면 어때요? 자, 쭉 빠지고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깜짝 놀랐어요. 어디까지 빠집니까? 문의가 정말 쇄도하고 있어서 오늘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보면 어때요? 그래도 지지선이 나와줬죠. 근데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건 뭐예요? 어디까지 빠지냐 이거죠. 그거 오늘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자, 지금 일봉상 추이 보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지금 자리 보면 어때요? 캔들이 3연타 나와줬죠. 3일 연속 움직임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추론을 하고 있어요. 여기가 박스권이고 다시 날아갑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영상을 찍고 계시던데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더 빠질 수 있어요. 자, 어디까지 빠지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여기는 초록색 부분까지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새로 진입하실 분들은 어디서 진입을 하면 되느냐? 0.001733원에서 진입을 해주세요. 정확하게 지정가를 걸어 놓아주세요. 그러면 아래까지 내려왔다가 치고 한 번에 슈팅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추가 매수 원하시는 분들도 반드시 0.001733원의 가격을 걸어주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는요. 자, 주봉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자, 장대양봉 이렇게 거래량 관계 떡하니 나와줬죠. 당연히 이렇게 갑작스럽게 날아간 장대양봉이 나와주면 음봉과 함께 차익 실현이 쭉 하고 나옵니다. 자, 근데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뭐냐면요. 여기에 세 개의 캔들이 나와줬죠. 세 개의 캔들이 나와주고 날아갔기 때문에 당연히 날아갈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페이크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다시 거래량이 실리는 모습으로서 이렇게 날아가다가 또 한 번 빠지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 과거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추론을 해볼 텐데 음봉이 몇 개 나왔습니까? 어마무시하게 나왔죠. 근데 여기서 음봉이 멈춘다. 말이 안 되죠. 당연히 여기까지 빠집니다. 여기까지 빠진 다음에 이렇게 날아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반드시 매수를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0.001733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번에도 제가 비트토렌트 말씀드린 가격대 정확하게 적중했죠. 그래서 다른 유튜브 보고 믿지 마시고 이거 보고 여러분들 한번 테스트 삼아 해보세요. 반드시 성공하실 겁니다. 자, 비트토렌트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이 종목 과거에 어디까지 날아갔었습니까? 0.02원까지 날아갔었죠. 반드시 이 가격 다시 뚫습니다. 지금 자리를 보면요. 여기서 훅 하고 빠졌다가 바닥권에서 매집이 나와줬고요. 매집봉이 나와줬어요. 거래량이 터져줬죠. 지금 이 물량은 뭡니까? 과거에 하락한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물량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당연히 음봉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요. 음봉 나오면서 어떻게 합니까? 털어냅니다. 털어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가격대, 정확한 타이밍 제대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비트토렌트를 어디까지 보고 있느냐? 자, 비트토렌트 목표가 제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단기적인 목표가는 여기까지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대가 얼마냐? 0.003050입니다. 자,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죠. 이번에도 적중할 겁니다. 0.003050원으로 여러분들 매도를 반드시 걸어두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50% 이상 짭짤하게 먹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 걸어두시면 엄청나게 대박이 나실 겁니다. 지금까지 비트토렌트 찍을 때마다 가격대 정확하게 100% 적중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환호해 주셨는데 혹시나 놓치셨던 분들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반드시 매수 진행해 주세요. 다시 말씀드리면요. 0.001733원에 매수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0.003050원에 매도를 걸어주세요. 그러면 50% 이상 아주 짭짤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제가 비트토렌트 말고 또 다른 종목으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 떡상 종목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로 대박에 나와줬던 봉크코인 보시면 어때요? 바닥권에 있다가 폭발적인 상승세가 나와주면서 얼마가 날아갔습니까? 무려 2만 퍼센트가 날아갔어요. 자, 200% 아니고요. 2000% 아니고요. 2만 퍼센트가 날아갔다는 거죠. 자, 이 봉크코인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따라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제2의 봉크코인을 준비해 왔어요. 자, 먼저 이 종목은요. 해외 거래소에서 비밀리에 움직이고 있는 코인입니다. 자, 바로 바닥권에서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포착을 다 마쳤고요. 터지는 순간 이렇게 떡상할 종목이라는 거, 단 업비트가 아닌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갑 주소를 어떻게 옮기는지 종목과 매수 방법, 가격 전략까지 모두 다 공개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저도 굉장히 어렵게 발견을 했겠죠. 자, 이걸 여러분들께 유튜브에 그대로 공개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두가 다 사겠죠. 왜냐면 저는 적중률이 100%였죠. 그래서 수급이 꼬여버립니다. 자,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막 사기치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일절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그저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거 확인되신 분들께만 떡상 종목 공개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받아보는 방법은요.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공개해놨죠. 010-8372-7680번으로 문자로 떡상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제2의 봉크코인 단기간에 2만 프로 떡상할 이 비밀리에 해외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마칠 이 종목 공개 도와드릴 거고요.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보유기간, 추천 사유까지 정리된 가격 전략 자료집, 그리고 매수 어떻게 하는지 방법까지 전부 공개 도와드릴 거예요. 자, 혹시나 이해 안 되거나 종목에 대해서 방향성 궁금하다면 언제든 여기로 질문 주시면 빠르게 답장 도와드릴 거고요. 큰 수익 많이 안겨다 드릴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